뭔지 모르겠지만 벼룩시장인가? 이런 데가 나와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. 사이먼 앤 가펑클. 사이먼 앤 가펑클. 이런 거 좀 좋은 건가? 좀 비싸네. 짝퉁일 가능성이 있어가지고. First round is on us, really?
Yeah, I was like, is that French or Hungarian?
Yeah.
No,
<clears throat> 아니 뭐 내가 이런 거 보여드리니까 화면을 맞춰야 돼서 좀 안 떠들고 있어. 아, 근데 좀 전에 <clears throat> 잠깐 끄고 친구가 라인 와 있길래 통화를 했는데, 어우, 의외로 여기 데이터 라인 영상 잘 잡히네. 어쩌다 운이 좋았나? 그래가지고 영상으로 여기 유럽 뒷골목, 별 평범한 뒷골목 좀 보여주고 얘기 좀 하고. 참 좋은 시대예요. 이 데이터만으로 이렇게 국제전화 비용 안 들고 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시대야. 아, 미인이시다 저분. 되게 매력 있으시고. 매력 있으시고.
Delle propagande, sono delle propagande
그냥 한번 들어왔는데 뭐 젊은이들이 그냥 가볍게 추억이 있으면 이런 데 참 좋은데, 이게 아마 저기 제가 말한 브라이튼의 레인 스트리트 안에 레인 스트리트가 조금 이런 분위기로 좀 바뀌었을 가능성이 있어요. 약간 현대식 분위기 넣어가지고 매장이 옛날만 고수하다가는, 예를 들어서 제가 있을 때도 그 베를린 바는 약간 현대식이었거든요. 스모글러스라는 바는, 스모글러스는 또 오래된 바인데 지금 제가 신혼여행 갔을 때 그걸 못 찾았는데 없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좀 오래된 킹앤퀸도 마찬가지고 킹 앤 퀸 펍 말씀드렸죠. 500년 이상이니까 그 옛날에 30년 전에 500년 이상이었으니까 지금 한 500, 한 50년 됐을 거야.
그 펍. 10시 반 되면 종치기 시작하고. 이제
Reste
last order라고 하면서. 아침을 아주 든든하게 잘 먹으니까 좋네요. 오늘도 여기 뭐야, 돼지고기 제육볶음. 아주 뭐 젊은 분들이라 그런지 야채를 안 먹어. <laughs> 거기 상추 내가 다 먹었어. 상추에 싸가지고. 젊은 분들이라 그런지 제육 제대로 먹었지 나는. 그래서 전도 맛있게 해주셔가지고. 젊은 분들은 많이 안 먹으니까 내가 많이 먹고 있어 덕분에. 덜 미안하지. 이거는 완전 벼룩시장이네. 몇 분이야? 6분. 아, 어저께 제가 말한 그 무슨 하드락 하는 그런 친구들 노는 거, 제가 영상 찍은 게 안 올린 게 길어, 역시 길어서 안 나온 것 같아요. 아마 내가 그거를 중간에 자를 수가 없어서 안 자릅니다. 그러고 제가 그냥 계속 찍었는데 그 얘기가 벌써 한 십몇 분 됐을 것 같아. 그냥 할 수 없지 뭐. 운명. 그게 뭐 흐름이면은 뭐 여러분이 참으셔야지 뭐. 제가 뭐 어쩌겠어. 저는 이제 그거 유튜브에는 올려야지 이제 나중에. 편집이 가능한가? 예. 아, 그거는 참 그걸로 하면 되겠다. 쇼트 1분 쇼트로 나눠가지고 하면 되겠다. 어디 가서 맥주 한잔 해야죠. 또 비숑. Hi 비숑. 비숑이들이 똑똑한 것 같더라고 그냥. 누구 왔는데? 승문가 보다. 자, 일단 끊겠습니다 요거.